선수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여러분, 몇 번이 가장 멋있습니까? 몇 번이요?
네, 다음은 아이에프비비 규정 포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front bicep. Side chest. Back bicep. Tricep. 자, 포즈 그만. 자, 선수 포즈 다운.
자, 보여주세요.
마음껏 보여주세요. 자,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 여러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즈 자, 선수 전체 차렷 경례! 전양자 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역시.
잠시만요. 네, 삼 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상장 삼 위 데일리짐의 왕선희. 위 사람은 이천십구 년 부천시장기 제칠 회 미스터 부천 보디빌딩 및 피트니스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부천시 보디빌딩 협회장 한창석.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 위입니다. 네, 이 위 조이짐의 박찬은 선수입니다. 네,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네, 다음은 일 위입니다. 머슬앤피플의 신미진 선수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음악 볼륨 조금만 더 낮춰주세요. 네. 자, 다음은 여자 보디 피트니스 마이너스 백육십육 센티미터 시상에는 이명건 안성시 보디빌딩 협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했습니까?
어, 원래, 네, 상장을 수여를 하고 단체 사진을 찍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네?
우리 피지크,
자, 홍철 고모님, 네, 기념 촬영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네, 피지크 여자 선수 여러분, 예, 같이 기념 촬영.
자, 가운데 쓰셔서 우리 선수들 트로피 상자 내려놓으시고요. 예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인생샷에 남을 기억 사진.
네. <laughs> 여자 피지크 선수 여러분입니다.
자, 엄지척. 네. 네, 손을 들어주시죠.
네, 다음 시상 도와주실 분 호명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자 피지크 그랑프리 발표하겠습니다. 머슬앤피플의 신미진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상장 여자 피지크 그랑프리 신미진. 위 사람은 이천십구 년 부천시장기 제칠 회 미스터 부천 보디빌딩 피트니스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상장 수여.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부천시 보디빌딩 협회장 한창섭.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스마일 할게요. 스마일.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